주말에 일해서 주중에 노는 디자이너의 하루. 파리에서 워킹홀리데이 온 친구랑 3주 전부터 예약해둔 서내원을 가기로 해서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였어요. 이곳은 SK 창업주 고 최정권 회장이 머물던 사저였는데 포도뮤지엄과 함께하게 되면서 한 달 동안 전시차 개방하게 됐어요.
특히 거울 마룻바닥 위를 걸을 때 하늘을 걷는 듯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요즘 옷에 활용하려고 자수를 배우고 있어 한참 동안 봤던 보따리 작품을 마지막으로 나오면 바로 삼청동이라 골목에서 가장 좋아하는 향수 스토어에 데려갔는데
서울시랑 콜라보한 향이 있어 짧게 설명 듣고 친구는 구매까지 했어요.
그녀는 파리에선 패션 브랜드 PR로 일을 했고 뮤지엄들과 협업이 잦아서 아트를 사랑해요.
아트 러버 최고. 국제갤러리를 꼭 보여주고 싶어서 viewing하고 저는 잠깐 옷 만들러 갔다가 오후엔 친한 배우 언니랑 다 같이 소개시켜주고 서촌의 페트라 콜린스전 보러 왔어요.
그녀의 모든 부분을 가감없이 판타지로 표현한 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저녁은 서촌의 비건 레스토랑 알이었는데 여긴 꼭 가세요. 정통 프렌치인의 평가도 good! 즐거웠던 이때의 기억을 몰아서 주말 내내 열일했어요. 다들 한 주 화이팅!